제대로 된 말씀하시고. 그쵸? 어, 안 되더라도 혼줄 본때를 보여줘야 된다고.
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그러니까 내가 이거 오늘 땡기가 이거 경제가 이래 안 좋다.
와, 심각하다.
시장 상가 다 살았네.
와, 이 시장? 일요일 원래 안 하는 날?
다 안 하는데요.
이거 아니에요? 심각한데. 아이고야.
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여기 무슨 시장이에요?
사파시장?
사파시장? 여기가? 맞아요. 헉, 뭐 다 닫았나? 어메. 밤에만 하는 시장인가?
안녕하십니까. 기호 칠 번 진순정 잘 부탁드립니다. 아버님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좋아 죽네.
걔 완전 귀엽다.
<laughs> 귀여워, 강아지.
대표님이 하시는
봐요.
안녕하세요.
자,
실례합니다. 칠 번 네, 감사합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맞아요. 원래 쉬는 건가? 시장도 쉬는 날이 있나?
이런 거는 상시장인데.
상시장?
음.
차들이 막 주차돼 있고 막 이러는데.
상시장이라서 매일 하는 데인데 일요일 가요.
매일 하는 장이라고 원래?
안녕하세요. 이번에 보궐선거
잘 부탁드립니다.
이쪽은 열려있네. 이쪽은 닫혀있고.
이거 이거? 아야. 귀엽다.
한산해요 뭐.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.
이번에 국회의원 보궐선거 후보로 나왔습니다. 칠 번 후보 진순정입니다.
감사합니다, 어머니. 잘 부탁드립니다.
식사 중이세요. 짜장면.
안녕하세요. 저 보궐선거 출마합니다. 칠 번 진순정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국회의원 보궐선거 칠 번 진순정입니다. 많이 가세요.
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이 번이요. 고소한 냄새 장난 아니에요.
떡, 떡고물 냄새. 또 골라세요.
부탁드릴게요, 어머니.
이게
얘는 택시 우리 계속 박근혜 대통령 이제 뭐야 구출하자는 당입니다.
문재인이 끌어내려야 됩니다.
이, 이 당입니다, 어머니.
문재인.
아이고 박근혜 한번 씻어보자.
이거 할매 맨날 박근혜.
예, 한번 만져보세요.
한번 씻어보자. 몇 번 나야 되겠네.
나만 할매 뭐
아니, 제, 제 이래갖고 뭔가 없습니다.
불쌍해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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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박근혜 대통령이 따로 있잖아요. 정말 깨끗한 대통령 거짓말로 저것도 공산화
응.
최순실 때문에 막 이렇게.
시키려고.
아이고 불쌍해라.
눈물 납니다, 진짜로. 그러니까 이거 찍으셔야 구출돼요. 아시겠죠?
아이고, 이거 왔는데 여, 여 고구마 감자 좀 주세요.
강제 찍으면 안 됩니다.
아 예.
뭐 팔아주고 부탁을 해야지.
아, 가셔주세요.
고구마요? 삶아 드실 수 있나요?
아, 우리 저기 뭐야, 고등학교 돌리는데.
아, 그럼 고구마 주세요.
할매 할매한테 다 주고 사야 되겠네.
아, 달러요?
예, 달라.
예, 그럼 고구마 주세요.
있지.
감자.
그래도 보고 살지 같이 가라.
얼마입니까?
할매 사면 둘이 많은.
아, 둘이 만 원. 아, 돈 계산 한 집에 하면 돼요?
아, 그럼 난 열로 주면 되지.
아.
내 혼자만 발라 절다예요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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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매 또 막걸리 좋아한다, 우리는.
의리, 의리 있어가지고.
아이고, 예.
만져보세요, 만져봐.
옛날부터 영국에 막걸리 막걸리 좋아해요.
아이고 박근혜 쳐다보니 눈물이 날란다.
나, 나 바꿔라.
저 안동, 안동.
나 안 줘.
아,
어, 맞아, 안동.
안, 안 줘, 어딘데?
안동.
나 안동 고등학교 나왔어.
안동 뭐가?
저는 안동,
옥천, 옥천.
나 임마.
옥정, 옥정,
임마.
참 복잡하네.
옥정, 우리 엄마 옥정
안동에서 나왔지.
그래, 그래, 간다. 난 옥천 바꿔 정유소 우리 집에는
옥정,
예.
전부.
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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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옥정 가서 엄마 옥정 강씨 아닙니까?
강씨, 그 옥천 강씨 많잖아. 아, 옥천 구구공대학교.
할매.
전부.
<laughs>
맞아.
전부 고향 남았는데.
안동 정치네.
거기는 박근혜 막 다
그래,
안동 정치네 한번 해.
맞다.
나, 나와야 돼. 이 칠 번 찍으면 절대 안
아, 그래. 아,
안동 인천에 해야
돼요.
그래,
되겠다.
할머니 알지?
알았어.
콧등이
예, 예.
할머니 알지?
아이고, 안동,
빨개지셨어요.
응?
꼭 찍어야 돼. 안 찍으면 큰일 나.
지금, 어, 안동 여고, 안동 거네.
절대 그, 아, 안 나온다. 절대 저 사람 찍으면 안 돼. 이거 봐.
아유, 아니, 안동 고등학교 나왔네.
못 나와, 못 나와. 그 사람, 그 사람
어, 어, 할매 다, 우린 다,
아, 제가 경남 나왔네.
안 어.
우린 다 했어.
제, 제 안동 경남 고등학교.
우리 후보 봐봐. 이쁘지, 이쁘지 봐봐.
안동, 여도 안동.
여기서 지금.
어머니 빨리 봐봐. 우리 후보.
얼마나 이쁩니까?
꼭 찍어줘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
예.
저, 전부 안동 출신이라.
자, 주위에, 주위에 좀 홍보 좀
예, 꼭 찍어야 돼, 할머니 알죠?
예, 예,
해주세요.
예, 예.
예.
고맙습니다.
안동 출신이다.
홍보도 좀 해주고 꼭
할매
여기 완전
꼭. 예.
오천 섭다.
애국자, 여 후보가, 후보가 애국자
이거는 완전 완전 창원에서
완전 상관.
홍보.
가지고 예.
예, 수박입니다.
예, 꼭 찍어야 돼. 칠 번
수박.
창원고등학교, 창원대학교.
진순정. 예, 꼭 찍어야 돼.
아, 아이고, 우리 안동 그 어른 다 박근혜 박정희 했잖아.
인제입니다, 인제요.
그러니까요.
우리 아버지는 젊을 때부터 박근혜 박근혜 김대중하고 네.
맞, 맞습니다. 예.
예, 맞아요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오늘 백 표 백 표.
아이고, 예, 예, 예.
그리고 주위에 저기 뭐야 선거 안 하는 사람 다 끌고 가서 꼭 지켜야 박근혜 대통령 나옵니다.
아, 아, 알았어. 안 돌리고 눈물
아시죠?
여러분
날라.
네.
고맙습니다.
아, 홍채가.
나도 맞아요.
옆에 상인분들 지금 좀 안 계시는데 계실
이쪽으로 또
반대마당 이래 차가 어째 들고 갈랍니까?
때 되면 말씀 좀 많이 해주세요.
아니면 올해는 올해는 문재인 안 찍어.
차가 있어요. 그 차. <laughs>
네, 절대 안 됩니다. 그리고 그 자유한국당 그놈들 탄핵시켰더라.
응, 맞아요.
그 그놈들 저 절대 주면 안 돼요. 그럼 또, 또 그 짓을 해, 또 그 짓을.
그러게네, 그러게. 어, 요 끝에 가서 선거해봐. 요 끝에도 바꿨다.
이쪽에 다 갔어요.
어, 어,
저 끝에도.
네, 여기 가서 돈 드렸는데.
죄송. 고마워.
예, 다 좀 말씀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칠 번 꼭 찍어야 된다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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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내 엎드리가 가서 찍어줄게.
예. 어, 알았어, 알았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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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엎드리가 뛰어서 찍어준대.
아이고, 이 박근혜 쳐다보니 눈물 난다.
어, 고마워. 예, 예.
이건 뭐야? 자, 자.
어머니 한번 아, 우리 밥 먹는다 안 먹어야 잡수고 다니.
응, 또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잡수고 다니. 예, 예.
우리 아줌마가 여기 두 표.
예, 예.
아, 아줌마가 내 바꿔
예, 너는 바꿨다.
두 표 이런 말 들어도 괜찮아요?
응?
표 뭐 이런 말 해도 괜찮아요?
아니 채소 저쪽에 저기도.
여기 여기 두 표 막 이런 말 해도 괜찮아요?
가게? 가게란다.
그거는 좀 줄여서.
가게, 가게를 가게, 가게.
여기 놔드릴게요.
아니요. 나가면서 여기만 가면 돼.
나, 나,
사실 방송을 켜기 전에도 어, 길거리에서 어르신들이랑 조금 음, 논쟁 비슷하게 있었는데
안녕하세요.
꼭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민주당 되면 안 된다고, 단일화 해야 된다, 합쳐야 된다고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.
음.
부탁드릴게요.
근데 한 세 분 정도는 그런 말씀하시고 거기서 그래도 한 분이 식, 식사하시고 계셔서
예, 안 그래도 저기 가니 좀 바꿔다.
네, 여기
<laughs> 한 분만 거기서 되든 안 되든 일단 대한애국당의 표를 많이, 많이 받아야 이 사람들이 정신을 차린다고 한 분만 그 말씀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계속 합쳐야 된다, 합쳐야 된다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.
아, 아, 내 차에, 내 차에.
안녕하세요. 대한애국당 칠 번 진순정 후보입니다.
그래도 좀 전에 어머님 두 분을 만나 뵈니까 조금 더 힘을 얻으신 것 같습니다.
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칠 번 대한애국당 진순정 후보 꼭 부탁드릴게요.
잘 부탁드립니다.
맞죠? 지금 채팅창에서 말씀하시는 좌파는 합쳐서 탄핵하고 우파는 합쳐서 탄핵 인정하자고 하는 거죠.
물은 내 차에 있는데.
차 들어옵니다.
그런 말이 있잖아. 지구가 태양으로부터 일 미터만 가까웠어도 지구 온도가 엄청나게 약간 지금 실감하고 아까 그래 추웠는데 이래 따뜻해.
그러니까 대한애국당이 힘만 조금만 더 있었어도 어? <laughs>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, 너무 따뜻해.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그쵸. 햇빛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따뜻한데
토요일에 사람이 같은 토요일에 마사는
진작에 매질을 하고 힘은 모아줬으면 솔직히
너무 걱정하지 말고.
지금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조금 아쉬워요.
그러니까 자유한국당 왜 이거를 미리 털어놔.
그 당시에 이거 다 엄청 없어요.
맞죠? 채팅창에서 우리가 왜 보궐선거에 선거에 나왔는지 모릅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정말 모르시는 것 같아요.
서로 욕을 하지 말고 좀 말라니. 지지를 하던가.
보궐이잖아요, 보궐.
욕을 하면서 욕을 하면서
이때 표심을 보여주고 국민이 무섭다는 것을 알려줘야 국회의원들이 정신 차리는 거 아닙니까?
욕을 하면서 운동을 잘한다 하면서
아니 어제 내가 만나면 저녁에 만나면 그거 여섯시만 만나는 게 어.
그래 대한민국이 됐다 이거.
아 그래 니 수고한다.
그러니까 정치 탓이 아니라 지금 보면은 딱 정부 맞지?
그러니까 국민들이 막 아니 어저께 나도 저녁에 오늘 막 저녁에는 그리고 저희들이 막 만나잖아.
정치 탓.
어제 그랬더니 아 정말 수고한다 고생하세요. 막 그래서 그래도 뭉쳐야 되는데 그래도 막 이렇게 나온다니까 나중에는.
나
그래 수고하고 그래 좀 힘들지만 고생해서 이거 알고 너가 진짜 고생한다. 너가
고생하는 거는 알겠어. 왜 그 사람한테 정치인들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. 어, 그런 거 안 보노.
그러니까 아니 그랬어. 내가 아무것도 하지 노인 대체
나 어디로 갔어?
너 가자.
저거를 인터넷 가지고 보여주고
네, 그리고 잠시 안내 말씀드리자면 오늘 저녁 여섯 시에는 어, 고성국티비에서 진순정 후보 인터뷰가 있을 예정입니다. 아. <laughs>
안녕하세요.
와, 와, 우리 도민이 형 진짜 닮았다.
안녕하세요.
아, 진짜?
네, 이게 지금 사람 없어요. 지금 경기가
그게 쉽지가 않아요,
그러니까, 예.
어려워가지고 창원에
지금.
왜 그랬어요?
사람 없어요.
사람 좀 모아놓지?
네, 모아달라 했는데.
밤새서 뭐?
교회 말고 창원에
지금 사람 별 사람 없어요.
교회로 가야지.
저희도 교회 안에 있지.
예. 계속 교회 앞에 있다가 우리가 여기로 온
지금 큰 교회 갔는데 별로 큰 교회 갔는데 별로
아, 그래 봐.
학교에는 소용이 없어.
효과적이지 않더라고. 전부 차로 다니니까.
대한애국당에서 대표적으로 못생긴 청년 두 분이 오셨네요.
감정 가봤어, 감정.
가정
왔는데
감정 가봤어.
다음 정교회는 다음 정교회는 그
창원분, 창원 청년.
예.
건물 지하에 주차장이 없어서 주차하고 나와야 됩니다. 그러니까 다 지나가는 거야.
그러니까 우리 막판에 한 시 반에 나올 때도 상남보다 상남도 다 차로 다니잖아요. 가음이 가음을 그냥 한번 더 가는 게 낫겠다.
다음을 한번 더 갈래?
차라리 감이 나요, 감이. 그래가지고 뭐 감정 가서 한번 하고.
알았어.
저, 저, 저 위에 올라가 봤어요. 저, 내가 운동장 있는데.
차가 지하 주차장으로
운동장?
아, 바로 저 위에 가면
들어가더라니까 아까.
운동장이 있는
운동장, 운동장, 창원 운동장, 지금 축구 경기장 갔다 왔어요.
맞아.
저거도 사람 없어요. 그 사람 많이 오는데 원래.
아, 진짜 통금형이야.
그 경기가 어렵다는
어디에?
안 가면 테니스, 테니스장 가봤어요.
알았어.
<laughs> 그거 웬만하면 사람 다 가는데 사람 가 없어요. 예, 없어요.
언제 갔나?
그, 산 사람들은 없어요.
여보세요?
아, 그때는 제가
언니 성당이요?
어, 사람 없지.
나갔어요.
아니다.
약간 외지로 빠지는
아, 우리 내가 지금 사고서
어, 너
아이고, 이래 사람이 없어하고요.
진짜 팽팽합니다. 바람만 불고. 이런데도 아직도 단일화 합쳐야 된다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다는 게 참 씁쓸합니다.
그냥 아예 교회야?
아, 그래.
왜 마음대로 하고
진짜 이거
어.
많이 나와버린다.
아니,
걱정하지 않으면.
우리 동지님도 영상 보시면서 지금 분위기 혹시 읽혀지시나요? 지난 오구 대선과 같은 그런
이름만 좀 한다니까.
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. 지혜롭게 잘 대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황교안이 후보가 그럴 수밖에 없지. 어른들은 진짜 그 사람들을 지금 황교안이가 잘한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.
아 진짜. 근데 그 뭐 뭐 뭐고 그거 그 마누라는 저기 있던데 약국에 있던데.
들여보내라고. 들여보내라고. 안에 가서 통화라고 하라고. 안에 가서 통화라고 하라고.
제가 안 되면 가운데만 한번 더 가야 돼. 지금 사람 없어요.
맞아요.
다 외지로, 다 외지로, 외지로 빠졌어.
맞아요. 사투리 진짜 어색하네. 우리 통역이.
맞아요. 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해주고 있어. 제일 못생겨가지고.
야, 방송 키라.
제일 못생겨가지고.
맞아요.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 사투리, 여기서 사투리 확실히 합류하고 가야 돼. 예? 아니요.
뭘 사세요? 가면은
예.
그 십오 연차 쓴다던데.
말이 되는 소리가 이게. 내 잘리고 잘라.
내가 보기에는 가면은 못 나온다.
우리는 이래 돌아다니면 도움 안 된다.
왜요?
예, 예.
응.
도움 안 돼.
그럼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?
보고.
여기 나와 있는 게?
응. 응.
예, 말도 조심해.
그러니까
후보들.
후보라는 후, 후보도 문제지만 주변 사람들이 문제라고 생각하지.
한 시 반에서 세 시까지 그지? 한 시에서 세 시까지면 세 시에 나온다 소리야.
사람들이 나면 어떡해.
어, 세 시에 가야 돼.
두 시.
두 시.
세 시에 가라, 두 시에 가라, 한 시간.
저기 공원을 사람은 공원한다고 저 팔각정인데 그, 그가 저는 그게 아닌가 성산구가 아닌가?
공원 안 가봤는데. 공원 안 가봤는데. 공원 이름 해가지고 찍어봐야 돼.
팔각정 바로 앞에 팔각정.
큰일 났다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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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 큰일 났다.
내가 안 보잖아. 아니 그 이런 사 후보자 이름 안 계시면 그냥 그냥 가던데.
그래서 일단 안 하는 게 나아요. 안 하는 거. 이거 좀 잡아봐야 돼.
안 보인다 안 보여.
아니 짚어줘 원래 좀.
안 보인다니까.
안 하는 게 낫다고 이러고. 응?
이 선관위가 따로 붙어요.
아니 이게 있잖아.
그거를 보고 있어요.
<laughs> 진짜 몇백 명이 보는데.
갑시다. 저희 그 어디로 간다고요?
나는 어떤 사람들이 갑자기 한숨
얘기해라, 우리 따로 간다고.
남양동? 남양동?
통영한다고.
남양동? 남양동 하네.
남양이요.
남영동 남양동.
얘기해라, 통영 가야.
그 우리 통영 통영. 우리는 통영 갑니다.
어디 간다고요?
통영.
아, 알겠어요. 그럼 다녀오세요. 구경 가신대.
아, 통영.
우리는 뭐 여기서 뭐 도와줄 게 없어요.
고생하십시오.
아, 그러면은 선거 기간에는 등록하고 오는 거예요?
고생하십시오.
여기로 십오 일? 십오 일 연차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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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할 거야. 어머님 인상이 안 좋으십니다.
아, 이거는 경포장 전문이네요.
뭔가 힘든 일이 많으신 것 같아요.
어때요?
주변에서 만약에 적응한 사람들 있으면은 말려주셔야 돼요.
말로 말로 안 돼.
방송을 다 나가는데 그 후보한테 문제 되면 어떡하려고.
왜? 왜 몰라요?
부탁드립니다. 아시죠?
예, 맞습니다. 어, 아니야. 뭐.
나 일단 뭐하냐?
어?
영도.
저희 남양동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.
인사드리러 왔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
남양동으로 갔다가 우리 또, 또 교회 마지막 타임 또 찍으러 가요. 고생하십시오.
이동하실 건가요?
화이팅!
수고하세요. 어디로 이동해요? 얘기 좀 해주세요. 어디로 이동하는지.
창원 중앙병원.
다음 창원 쪽으로 해서 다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중앙병원.
감사합니다.